반갑습니다. 행복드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원도의 전형적인 배산 임수 지형에 산 조망이 상당히 우수한 계획관리 지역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는 약 삼백 미터 정도 거리밖에 되지 않고 있으며 총 세 개의 필지로 전체 면적은 삼천이백삼십 평입니다. 주택은 이천십육 년 사용 승인된 주택으로 경량철골 구조로 이 층 구조입니다. 건축 면적 약 삼십삼 평, 연면적 약 사십사 평이 되겠으며 정남향의 주택입니다. 전면에 산조망이 상당히 우수하며 후면으로 임야를 일부 전으로 개간한 상태입니다. 임야에는 하우스 한 동과 원두막이 있으며 닭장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개발하기 아주 용이한 오늘 소개하는 토지 그리고 예쁜 주택 지금부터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해당 주택은 뒤로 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지만 비교적 완만한 산이 되겠으며 거리가 있기 때문에 크게 가로막힌 듯한 느낌 없이 전면으로도 아주 좋은 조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지는 이 층 구조의 경량 철골 구조가 되겠으며 연면적 약 사십사 평, 건평 약 삼십삼 평으로 해서 이 층 구조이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총 세 개의 필지로 되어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삼천이백삼십 평입니다. 주변의 조망이 상당히 우수하며 임야 일부분 약 삼백 평 정도는 현재 텃밭으로 뒤에 잘 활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마당은 자갈로 깔려져 있는 상태가 되겠으며 주변에 집들이 약간 있긴 하나 살짝 떨어져 있어 아주 프라이베이트한 상태입니다. 전체 임야 면적이 이천구백칠십육 평입니다. 삼백 평 정도는 현재 텃밭을 이용하고 있으며 나머지는 이렇게 하우스와 원두막 등을 지어서 전체적으로, 어, 나무까지 유실수 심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강원도지만 비교적 낮은 산자락 아래 위치하고 있으며 이 차선 도로 국도입니다. 국도에서 약 삼십, 삼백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 상당히 좋은 상태이며 바로 앞으로 옥동천이 흐르고 있는 전형적인 배산 임수 지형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해당 주택이 있는 쪽을 바라본 상태입니다. 뒤쪽에 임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의 양쪽에 임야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완만하기 때문에 어, 강원도지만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전면이 굉장히 시야가 좋습니다. 내부에는 화목난로가 설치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둘, 욕실 하나가 있으며 이 층에도 방 두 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경량 철골 구조가 되겠으며 현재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 화목난로는 온도 유지 기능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사용 승인된 주택으로 정남향에 아주 예쁜 주택입니다. 귀농귀촌이나 약초재배, 과수원 등 하기에 아주 좋은, 어, 현재 지형을 가지고 있으며, 어, 펜션이나 전원주택 개발하기에도 상당히 좋은 적당한 완만한 지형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사실은 주택 매매가에만 어, 신경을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 매매가 및 보다 자세한 사항은 개인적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행복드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